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기대로 살았는가 살지 않았는가에 대한 천년의 기록을 우리는 역사서라고 합니다. 역사서 12권 있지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삼사가, 왕상하, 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에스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로 공동체가 세 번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첫 번째 귀환 인도자가 스룹바벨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귀환 인도자가 에스라였습니다. 첫 번째 돌아왔던 사람들이 와서 무엇을 했을까요? 바로 성전을 재건했었지요. 그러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됐을까요? 비밀. 두 번째 에스라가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와서 무엇을 했을까요? 비밀. 첫 번째 공동체와 두 번째 공동체가 어떤 일을 겪었는가를 기록한 책이 바로 에스라서가 되겠습니다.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학개와 스가랴가 되겠는데요. 여러분, 에스라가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개혁하고 또한 깨우쳤던 이야기들이 아주 적나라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귀환했던 이야기 느헤미야, 바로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